안철수 통합론 다시 주장, 국민의당 플러스 바른정당 통합한다면 어떤 일들이 생길까요? 내용 보겠습니다. 빅텐트 다시 펼치자 당이 벌집이 됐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면요, 안철수 대표의 머릿속에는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이 큰 텐트에 같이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이런 말 합니다. 합리적 진보, 개혁적 보수 중심으로 빅텐트를 쳐야 한다. 바른정당과 연대통합, 창당 방향이 아주 똑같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박지원 의원, 여기 호남계 의원들이 쫙 네 분 등장하셨어요. 박지원 의원은 바른정당과 연대통합 전능아들이나 하는 것이다. 정동영 의원은 통합 없다더니 빅텐트, 재벌 오너같이 정치를 한다. 전정배 의원, 당을 소멸의 길로 끌고 간다. 조배숙 의원, 첫사랑 호남을 버리고 짝사랑 유승민을 선택하는 것이다. 이렇게 아주 혹평들을 내놨습니다. 영상 보겠습니다.
사실 원내 의석 한 석이 엄청나게 중요한 건 사실이에요.
예.
그렇지만 우리가 여당도 아니고 제1야당도 아니고 40석에서 뭐 대석 붙여봐야 거기서 거긴데 무엇을 연대한다는 거예요.
예.
명분상에도 그렇고 정치적 실리면에서도 조금 전응아들이 하는 것 아닌가요?
저는 아주
현재 우리 국민의당 의원들한테 너희 나갈 데가 있느냐?
예.
나가려면 나가봐라.
예.
이러지만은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이렇게 짓밟고 간다고 하면은 나갈 데가 있어요.
합리적인 개혁을 지향하는 정당들이 원래 힘은 미약한데 또 이렇게 나눠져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3등이 계속 머물러 있으면 그건 소멸할 수밖에 없습니다. 연대와 통합, 그러니까 정치구도 재편이 필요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은 통합이 가능할까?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들이 진행될까? 저희가 질문을 드렸는데 김태일 국민의당 제2창당 위원장님.
저 왜 저렇게 시끄러운지 모르겠어요.
아, 예, 예.
왜냐하면 그 연합의 정치라고 하는 것은 정치 문법의 기초이거든요.
예, 예.
다 알만한 분들이 저렇게 다투고 있으니까 참 답답한데요.
예, 예. 예, 예.
현재 그 정치 노선의 차이가 가치 때문에 생기기도 하고 지지 기반의 차이 때문에 생기기도 하고 그다음에 자신의 어떤 이해관계 때문에 생기기도 합니다.
예.
좀 복잡한 관계들이 얽혀 있습니다.
예, 예.
앞으로 두 당이 어떻게 될 거냐 하면 이제 몇 가지 단계가 있죠.
예. 예.
정책, 선거, 조직 뭐 이런 수준에서 그 통합의 어떤 수위를 좀 높여갈 텐데 저는 일정한 수준까지 진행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예. 진행이 된다.
왜냐하면 양대 거대 두 정당의 어떤 그 패권에 대해서 국민들이 좀 동의하지 않는 분들이 적잖이 있습니다.
예.
그분들의 여망을 담아내는 제3의 정치 세력이 필요한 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은 뭔가 힘을 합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가장 궁금한 건 사실은 뭐 정책, 뭐 연대 이런 거보다 사실 종합, 조직 두 당이 합쳐서 하나가 된다. 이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통합은 그 단기간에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왜냐하면 두 세력이 어떤 차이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역사적 경로도 다르고요. 한쪽은 보수로부터 나왔고 한쪽은 진보로부터 나오지 않았습니까?
예.
뭐 그런 것들을 서로 탐문해 가면서 신뢰가 형성될 때 비로소 무슨 통합이라는 수준의 어떤 힘을 합하는 일이 생길 텐데 현재로서는 좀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 국민의당에 지금 몸담고 계신 분인데 아직은 좀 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이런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김병주 전 의원님.
네. 우선 뭐 용어상의 문제가 되는 건 빅텐트라고 하는 것은 자기네들이 원하는 다당제 논법하고 다릅니다.
예.
빅텐트라고 하는 양당 체제에서 굉장히 다기한 사람들이 한 당 안에서 여기 여기 계파들 다를 수 있지만 같이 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그런 면에서 빅텐트를 용어를 쓴다는 건 좀 적절하지 않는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두 번째는 소위 박 전 대표께서 그동안에 말씀해 왔습니다마는 왜 좀 사실 듣기 좋은 말은 아닙니다.
예.
전능하는 굉장히 그 불편한 얘기인데 이제 그나마도 전능하라고 얘기하는 것은 야 산수도 못하냐 이런 거죠.
그렇죠. 좀 너무 폄하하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국민의당이 40석인데 결과적으로는 이게 축구팀을 갖고 있는 11석의 정당이 될지 배구팀이 6석의 정당이 될지도 모르는데 둘이 결합을 하는 순간 국민의당 입장에서 40석이 아니라 46석이 되는 것이 아니라 38석이 될 수 있는, 오히려 실제적으로 국민의당에서 10석이 나가고 말하자면 6석이 말하자면 바른정당에서 와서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4가 되는, 그래서 통합과 연대가 하는 것이 아니라 질적 양적으로 더 쪼그라드는 그런 결과가 나올 것이다.
예. 예. 아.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가 당내에 있는 것 같고, 예, 최종적으로는 저는 뭐 결과적으로는 가치와 시대 정신에 있어서는 저는 공감합니다.
두 당의 좀 통합을 부정적으로 보시는 것 같으네요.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치와 시대 정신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는 그에 적절한 신뢰할 만한 리더가 있어야 되고 리더십이 있어야 되는데, 그중에 어떤 여러 가지 요소 중에 문제점 중에 하나가 또 하나는 안철수와 유승민이라고 리더십에 대한 국민적 신뢰와 염망이 얼마나 있느냐, 그런 엔진이 돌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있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예, 예. 아. 아. 여러 가지 문제점을 지적해 주셔서. 차명진 전 의원님, 그림을 역시 그리셨는데.
네. 천공의 성 라퓨타라는 그 일본 지브리 스튜디오의 영화가 있어요.
예.
마이미니미션.
애니메이션.
하늘에 뜬 어떤 그 지상낙원인데 제가 볼 때는 이 지금 중도 정당 이 힘들지만 한번 도전해볼 만하다.
예, 예. 예. 예.
정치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근데 제가 질문한 거는 도전해볼 만하다가 아니라 가능성을 좀 점검해 주신다면 어떻게 보는?
정치는 가능성의 예술이에요.
예.
그냥 과학이 아니라니까 정치는 앞으로 있을 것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기 때문에 해보는 거예요.
예. 예, 예.
나중에 그 결과론적으로 가능했다 안 했다 얘기하는 것은 정치에서는 별로 의미 없고 저는 한번 해볼 만하다.
예.
지금 제가 예측컨대는 우리나라 양대 적대적 공생하는 양대 정당 중에 하나가 소멸되면서 그 자리를 만약에 이 두 당이 합쳐가지고 성공한다면 그 자리를 아마 저는 대체하지 않을까.
예.
한 20년쯤 후에.
정공의 성 라퓨타는 하늘에 떠 있는 거 아닙니까? 뿌리가 땅에 안 박혀 있고. 그 의미까지 담으셨나요?
그러나 낙원이죠. 낙원이죠. 예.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상일 전 의원님.
저는 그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에 나오는 그 말이 생각이 났습니다.
예. 오늘이 굉장히 약간 이 문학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오네요.
<laughs> 새는 알을 깨고 나온다.
예.
그러니까 상당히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 지금 두 당의 저 노력은 매우 의미가 있다.
예, 예.
왜냐하면 두 당은 패권주의가 싫어서, 친박 패권주의, 친문 패권주의가 싫어서 나온 당이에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패권주의를 지향을 하고 새로운 어떤 정치를 해보겠다라는 그 의지는 확인이 되고 있고, 그래서 두 당이 지금 어려운 환경에 있지만 어떤 지향성을 가지고 지금 통합 노력하는 건 상당히 의미가 있다.
예.
그래서 그 과정에 매우 진통이 크겠지만 결국은 그 사이에 또 균열도 생기겠죠.
예. 예.
그러나 뭔가 의미 있는 알을 깨고 어떤 새가 탄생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하는데, 그 새가 정말로 건강한지 좀 부실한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데, 지금 안철수 대표가 생각하는 건 이런 것 같습니다. 박지원 전 대표하고 생각이 다른 게 단순한 산수 이상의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산수로서는 숫자가 오히려 모자랄 수는 있지만 합리적이고 개혁적인 중도 보수 세력이 통합을 해서 새로운 대안 야당을 만든다면 국민의 지지에 어떤 시너지가 나온다.
예. 예, 예. 예.
그러면 의원 숫자는 자유한국당보다는 적어도 국민의 지지율에서는 자유한국당을 능가해서 적어도 제2당의 위치를 차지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안철수, 유승민 두 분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의미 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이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노영희 변호사.
지난 총선 때 국민의당을 지지하고 국회의원들을 뽑아주셨던 분들 입장에서 보면 저런 논의가 어떤 식으로 받아들여질지 사실은 조금 궁금한 부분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통합을 시도하면 할수록 분당을 하고자 하는 욕구가 점점 커질 것이고, 그 박지원 의원이 얘기한 바로는 우리의 원내 교섭단체를 만들 정도의 사람들이 나갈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 하고 있거든요.
예, 예.
그렇다면 이게 더하기 빼기를 해봤을 때 과연 곱하기 나누기로 정리가 될 수 있을 것인가, 어떤 것이 궁극적인 이득이 될 것인가, 사실은 좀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됩니다.
예. 김영주 의원님, 민주당에 몸담고 계신데 제일 지금 큰 당인데, 이 국민의당의 분당 가능성 짧게 한 10초 남았습니다.
네. 지방선거 앞두고 충분히 가능성이 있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안철수 통합론 다시 주장, 국민의당 플러스 바른정당 통합한다면 어떤 일들이 생길까요? 내용 보겠습니다. 빅텐트 다시 펼치자 당이 벌집이 됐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기 보면요, 안철수 대표의 머릿속에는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이 큰 텐트에 같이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이런 말 합니다. 합리적 진보, 개혁적 보수 중심으로 빅텐트를 쳐야 한다. 바른정당과 연대통합, 창당 방향이 아주 똑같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박지원 의원, 여기 호남계 의원들이 쫙 네 분 등장하셨어요. 박지원 의원은 바른정당과 연대통합 전능아들이나 하는 것이다. 정동영 의원은 통합 없다더니 빅텐트, 재벌 오너같이 정치를 한다. 전정배 의원, 당을 소멸의 길로 끌고 간다. 조배숙 의원, 첫사랑 호남을 버리고 짝사랑 유승민을 선택하는 것이다. 이렇게 아주 혹평들을 내놨습니다. 영상 보겠습니다.
사실 원내 의석 한 석이 엄청나게 중요한 건 사실이에요.
예.
그렇지만 우리가 여당도 아니고 제1 야당도 아니고 40석에서 뭐 대석 붙여봐야 거기서 거긴데 무엇을 연대한다는 거예요.
예.
명분상에도 그렇고 정치적 실리 면에서도 조금 전응아들이 하는 것 아닌가요?
저는 아주
현재 우리 국민의당 의원들한테 너희 나갈 데가 있느냐?
예.
나가려면 나가봐.
11석의 정당이 될지 배구팀이 6석의 정당이 될지도 모르는데 둘이 결합을 하는 순간 국민의당 입장에서 40석이 아니라 46석이 되는 것이 아니라 38석이 될 수 있는, 오히려 실제적으로 국민의당에서 10석이 나가고 말하자면 6석이 말하자면 바른정당에서 와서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4가 되는, 그래서 통합과 연대가 하는 것이 아니라 질적 양적으로 더 쪼그라드는 그런 결과가 나올 것이다.
예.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가 당내에 있는 것 같고,
두 당의 좀 통합을 부정적으로 보시는 것 같으네요.
예, 최종적으로는 저는 뭐 결과적으로는 가치와 시대 정신에 있어서는 저는 공감합니다.
예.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치와 시대 정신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는 그에 적절한 신뢰할 만한 리더가 있어야 되고 리더십이 있어야 되는데, 그중에 어떤 여러 가지 요소 중에 문제점 중에 하나가 또 하나는 안철수와 유승민이라고 리더십에 대한 국민적 신뢰와 열망이 얼마나 있느냐, 그런 엔진이 돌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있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예, 예. 여러 가지 문제점을 지적해 주셔서. 차명진 의원님, 그림을 역시 그리셨는데.
네. 천공의 성 라퓨타라는 그 일본 지브리 스튜디오의 영화가 있어요.
예.
마이미니미션.
애니메이션.
하늘에 뜬 어떤 그 지상낙원인데, 제가 볼 때는 이 지금 중도 정당, 이 힘들지만 한번 도전해볼 만하다.
예, 예. 예. 예.
정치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근데 제가 질문한 거는 도전해볼 만하다가 아니라 가능성을 좀 점검해 주신다면 어떻게 보는?
정치는 가능성의 예술이에요.
예.
그냥 과학이 아니라니까 정치는 앞으로 있을 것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해보는 거예요.
예. 예, 예.
나중에 결과론적으로 가능했다 안 했다 얘기하는 것은 정치에서는 별로 의미 없고 저는 한번 해볼 만하다.
예.
지금 제가 예측컨대는 우리나라 양대 그 적대적 공생하는 양대 정당 중에 하나가 소멸되면서 그 자리를 만약에 이 두 당이 합쳐가지고 성공한다면 그 자리를 아마 저는 대체하지 않을까.
예.
한 20년쯤 후에.
천공의 성 라퓨타는 하늘에 떠 있는 거 아닙니까? 뿌리가 땅에 안 박혀 있고. 그 의미까지 담으셨나요?
그러나 낙원이죠. 낙원이죠. 예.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상일 전 의원님.
저는 그 헤르만 헤세의 데미안에 나오는 그 말이 생각이 났습니다.
예. 오늘이 굉장히 약간 이 문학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오네요.
<laughs> 새는 알을 깨고 나온다.
예.
그러니까 상당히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 지금 두 당의 저 노력은 매우 의미가 있다.
예, 예.
왜냐하면 두 당은 패권주의가 싫어서, 친박 패권주의, 친문 패권주의가 싫어서 나온 당이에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패권주의를 지향을 하고 새로운 어떤 정치를 해보겠다라는 그 의지는 확인이 되고 있고, 그래서 두 당이 지금 어려운 환경에 있지만 어떤 지향성을 가지고 지금 통합 노력하는 건 상당히 의미가 있다.
예.
그래서 그 과정에 매우 진통이 크겠지만 결국은 그 사이에 또 균열도 생기겠죠.
예. 예.
그러나 뭔가 의미 있는 알을 깨고 어떤 새가 탄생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하는데, 그 새가 정말로 건강한지 좀 부실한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데, 지금 안철수 대표가 생각하는 건 이런 것 같습니다.
제3의 정치 세력이 필요한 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바른정당과 국민의당은 뭔가 힘을 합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가장 궁금한 건 사실은 뭐 정책, 뭐 연대 이런 거보다 사실 종합, 조직 두 당이 합쳐서 하나가 된다. 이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통합은 그 단기간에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왜냐하면 두 세력이 어떤 차이가 있습니다. 역사적 경로도 다르고요.
예, 예, 예.
한쪽은 보수로부터 나왔고 한쪽은 진보로부터 나오지 않았습니까?
예.
뭐 그런 것들을 서로 탐문해 가면서 신뢰가 형성될 때 비로소 무슨 통합이라는 수준의 어떤 힘을 합하는 일이 생길 텐데 현재로서는 좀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 국민의당에 지금 몸담고 계신 분인데 아직은 좀 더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이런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김병주 전 의원님.
네. 우선 뭐 용어상의 문제가 되는 건 빅텐트라고 하는 것은 자기네들이 원하는 다당제 논법하고 다릅니다.
예.
빅텐트라고 하는 양당 체제에서 굉장히 다기한 사람들이 한 당 안에서 여기 여기 계파들 다를 수 있지만 같이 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그런 면에서 빅텐트를 용어를 쓴다는 건 좀 적절하지 않는 것 같고요.
예. 예, 예. 예.
두 번째는 소위 박 전 대표께서 그동안에 말씀해 왔습니다마는 왜 좀 사실 듣기 좋은 말은 아닙니다.
예.
전능하는 굉장히 불편한 얘기인데 이제 그나마도 전능하라고 얘기하는 것은 야 산수도 못하냐 이런 거죠.
그렇죠. 좀 너무 폄하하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국민의당이 40석인데 결과적으로는 이게 축구팀을 갖고 있는.
예.
이러지만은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을 이렇게 짓밟고 간다고 하면은 나갈 데가 있어요.
합리적인 개혁을 지향하는 정당들이 원래 힘은 미약한데 또 이렇게 나눠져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3등이 계속 머물러 있으면 그건 소멸할 수밖에 없습니다. 연대와 통합, 그러니까 정치구도 재편이 필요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은 통합이 가능할까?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들이 진행될까? 저희가 질문을 드렸는데 김태일 국민의당 제2창당 위원장님.
저 왜 저렇게 시끄러운지 모르겠어요.
아, 예, 예.
왜냐하면 그 연합의 정치라고 하는 것은 정치 문법의 기초이거든요.
예, 예.
다 알만한 분들이 저렇게 다투고 있으니까 참 답답한데요.
예, 예. 예, 예.
현재 그 정치 노선의 차이가 가치 때문에 생기기도 하고 지지 기반의 차이 때문에 생기기도 하고 그다음에 자신의 어떤 이해관계 때문에 생기기도 합니다.
예.
좀 복잡한 관계들이 얽혀 있습니다.
예, 예.
앞으로 두 당이 어떻게 될 거냐 하면 이제 몇 가지 단계가 있죠.
예. 예.
정책, 선거, 조직 뭐 이런 수준에서 그 통합의 어떤 수위를 좀 높여갈 텐데 저는 일정한 수준까지 진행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예. 진행이 된다.
왜냐하면 양대 거대 두 정당의 어떤 그 패권에 대해서 국민들이 좀 동의하지 않는 분들이 적잖이 있습니다.
예. 어.
그분들의 여망을 담아내는
어.